네, such로 끝내는 영문법 such와 so의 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Such는 명사 앞에 씁니다. 형용사겠죠. 그러니 관사가 있으면 such 플러스 관사 플러스 명사가 되어집니다. They are such fools 하면 그들은 정말 바보입니다. You've got such strange friends 하면은 너는 정말 이상한 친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She is such a baby. 그 여자는 정말 애기입니다. Such a baby입니다. So는 형용사 앞에 씁니다. 그러니 부사가 되겠죠. She is so nice 하면 그 여자는 정말 친절합니다. Why do you talk so slowly? 당신은 왜 그렇게 말을 천천히 합니까? 그렇게 천천히. He is so patient with her. 그는 그 여자에 대해서 굉장히 참을성이 있습니다. So patient. Much나 many나 few, little 앞에는 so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We've got so much to do and so little time. 우리는 해야 될 일은 아주 많고 시간은 아주 적습니다.